한 번을 못 돌아, 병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 새끼가 차를 여기다 대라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대원이 유모차 가지고 갑시다. 양말이 하나밖에 안 보여. 대원이 마스크 입었을까?
가자.
어? 과자 엄마 안 챙겼어. 여기가 어디야?
붐.
붕붕.
차?
저거 계단 아니겠지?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아자, 아야. 가?
또 가야지. 매, 양 나왔나 모르겠다.
랑,
양.
동, 네?
양 나왔나 주세요. 발 만져가지고 벗겼어. 우유만 하나 챙길까? 똥 쌌나 한 번만 봐줘.
잠바.
아, 잠깐. 춥다, 추워. 뭐야? 사과?
뭐 그냥.
애기 배 안 나오게 잘 입혀주세요. 바지 속으로.
아, 자꾸 누워.
너무 누웠어?
뭐? 이거 버려. 아, 여기 문 좀 닫았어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넓은 데서 좀 하자.